이 장면은 모든 사법부에 대한 압박이 가짜뉴스에 기반한, 저는 추석 연휴 동안 서영교, 부승찬 뭐라도 하나 어떤 자리에서라도 뭐라도 하나 더 진전된 그 소위 제보라고 하는 것에 근거를 들어주지 않을까 정말로 기대했습니다. 우리 국회의원들이 이렇게까지 망가질 수 있나? 우리 국회의원들이 이렇게까지 막 나갈 수 있나? 모든 여러분들의 목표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재명 범죄 흔적 지우기 아닙니까? 질의 내용이 그렇잖아요. 전현희 의원님 전부 이재명 재판을 가지고 지금 얘기를 한 거잖아요. 여러분들 지금까지 법사위에서 한 게 뭡니까? 대법원장 압박해서 앞으로 있을 재판에 대해서 막으려고 하는 것 아닙니까? 저는 대법원장님이 왜 파기환송을 해가지고 이런 논란을 만들었을까? 파기자판에서 이재명 대통령 출마 못하게 했었어야죠. 그게 우리 역사의 양심에 맞는 일 아닙니까? 이런 정도의 죄를 짓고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될 수가 있습니까?